근데 실제로는 많은 분들이 이 위험성을 몰랐기 때문에 제대로 대처를 못해서 영국이나 미국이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. 이 차별금지법이 입법된 나라에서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를 지금 볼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은혜의 기회가 주어졌기 때문에요. 기독교 국가들이 갖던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졌습니다. 예, 저는 자유와 평등을 위한 법정책연구소 어, 연구실장으로 재직하고 있고요. 동성애나 트랜스젠더리즘 차별금지법이 제정된 나라들이 이 기독교 국가들이 많습니다. 처음에는 차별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해야 된다라는 순수한 마음으로 어, 이것에 대해서 특별히 반대를 안 했는데요. 이것이 제정하고 되고 나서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결과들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제 말씀을 들어보면은 너무나 몰랐다 이런 반응들을 보이고 계십니다. 또 실제 사례들도 좀 충격적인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국내에서 처음에 소개를 하다 보면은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냐라는 질문을 상당히 많이 받고 있는데요. 영국에서는 차별금지법이 만들어진 이후에 이 교도소에 근무하면서 이 교종 선교를 해오신 베리 트레온이라는 목사님이 이 교도소 내 예배에서 이 동성애가 죄라는 성경 구절을 인용하시면서 설교를 하게 됩니다. 근데 그걸로 인해서 많은 항의를 받게 되고요. 또 찬양을 인도하면서 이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반동성애 성경 구절을 또 인용하게 됐는데, 예, 결과적으로 이것으로 인해서 징계 처분을 받게 되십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징계에 이 불복을 해서 이제 교도소를 상대로 이 차별금지법에 근거해서 이 징계한 것이 교도소가 이 나의 신앙에 차별한 것이다 라고 소송을 제기했는데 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일 심과 이 심에서 다 패소를 했고요. 이 고용 분야에서의 차별금지가 이 장혜영 의원의 차별금지 법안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신학교나 또 종교단체들, 또 교회를 포함해서 이 직원이나 또 신학교 교수나 사역자를 채용할 때 이 동성애자나 트랜스젠더를 차, 차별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. 영국 사례를 말씀을 드리면은 영국의 성공회 교회에서 청소년 사역자를 이제 초빙할 때 동성애자가 지원을 해서 교리상의 이유로 불합격 통지를 하니까 이 동성애자가 이 차별금지법을 근거로 교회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 그래서 승소를 했고 이 법원의 명령에 따라서 어, 약 사만 칠천 파운드, 한화로는 팔천오백만 원 손해배상 판결을 교회가 받게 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. 이것이 우리나라에 적용이 된다면 이제 신학교에서도 동성애자 어, 교수와 직원을 채용해야 되고요. 또 교회에서도 이 직원을 채용할 때 또는 사역자를 채용할 때도 동성애자나 트랜스젠더를 채용하지 않으면 차별금지법 위반으로 법적 책임을 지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
우리나라 헌법에서 종교의 자유가 보장이 되고 있고요. 종교의 자유 중에 하나는 이 선교의 자유가 있습니다. 누구나 이 내가 믿는 신앙의 근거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자유가 있는데요. 차별금지법이 제정이 되면은 이런 선교의 자유가 제한되거나 이제 박탈이 되는 그런 이, 어, 위험이 발생하게 되는데요. 영국에서는 이 기독교인이 자신이 다니는 직장에서 타 종교인에게 신앙 서적을 선물해주고 또 교회에 초대하기도 하고요. 또 이런 신앙적인 대화를 나누었습니다. 그리고 또 상대방이 마음을 열고 본인의 고민을 털어놓기도 하고 또 동의를 받고 기도를 해주기도 하고 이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근데 그 상대방의 타종교 커뮤니티에서 이분이 압박을 받게 되고요. 이 개종을 강제로 하기로 했다라는 사실이 아닌 내용을 가지고 직장에 진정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분이 이 차별금지법상의 종교적인 괴롭힘을 했다라는 누명을 쓰게 되고요. 직장에서 정직과 감봉의 징계 처분을 받게 됩니다. 차별금지법이 이 종교 차별을 금지하기 때문에 이 직장이 나를 징계한 것은 이 종교 차별이다 라고 해서 소송을 제기했지만 일 심과 이 심에서 모두 패소하였습니다. 그러니까 차별금지법에 있는 종교 차별금지가 종교의 자유를 보장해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종교의 자유를 박탈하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요. 또 노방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. 영국에서 이 해리 하몬드라는 분이 이 길거리에 나가서 피케팅을 했습니다. 어, 동성애를 하지 마세요. 동성애는 죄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세요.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이십니다. 이런 내용이 적힌 현수막을 가지고 피케팅을 했는데 이 동성애자들과 또 일부의 시민들이 경찰에 신고를 하니까 어, 이분이 이 체포가 되고 되고요. 유죄 판결을 받게 됐습니다. 이 부분을 가지고 또 논란이 되기도 하는데요. 이제 영국에서는 이러한 반동성애 피케팅이나 길거리에서 전도하는 행위를 형사처벌을 하고 있는데요. 우리나라 지금 현재 발의되어 있는 정의당 차별금지 법안에는 형사처벌은 되지 않지만 이 이행강제금이나 또 징벌적 손해배상, 또 심지어는 어, 천문학적 숫자의 위자료 청구에 집단 소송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, 형사처벌은 아니더라도 이것이 위법이 아닌 것이 아니라 결국은 이 손해배상 등 법적 책임을 지게 된다라는 부분을 분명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제 그 우리나라에서는 대다수의 교단이 교단 헌법이나 규정을 통해서 이 동성애자의 신학교 입학이나 또는 목사 안수를 금지하고 제한하고 있는데요. 이 차별금지 법안에 보면은 교육기회의 차별금지 조항이 있습니다. 물론 이제 동성애자나 트랜스젠더 분들도 교육에 있어서 차별을 받으면 안 되겠죠. 근데 이 교육 차별금지 조항이 신학교와 또 종립학교에도 적용이 됩니다.
즉 동성애자나 트랜스젠더가 신학대학원에 입학하는 것을 불허하면 차별금지법 위반이 된다는 것이죠. 그러면은 그분들이 신학대학원에 입학을 해서 결국에는 목사고시 시험을 보게 되고 합격을 하면은 목사 안수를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. 그것을 또 불허한다면 또 차별이 돼서 법적 책임을 지게 되기 때문인 것이죠. 그래서 영국 같은 경우에는 차별금지법이 제정된 이후에 영국 성공회가 이 평등법에 따라서 주교를 허용하는 그런 것까지 나아가게 됐고요. 또 최근에 미국에서도 이 미국 장로교 교단이 이 제삼의 성을 주창하는 자에게 목사 안수를 허용한 일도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영국에서 이제 평등법이 만들어지고 이제 이천십 년도에 전면 개정하면서 완성이 되, 되려고 했을 때 당시에 이제 교황이 이 부분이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기 때문에 선교의 각오로 맞서 싸우라, 평등법 입법을 저지해달라라고 당부를 했습니다. 근데 실제로는 많은 분들이 이 위험성을 몰랐기 때문에 또 여러 가지 사유로 인해서 제대로 대처를 못해서 지금 우리나라에 선교사를 보냈던 영국이나 미국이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. 근데 우리나라는 이 해외 사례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고 이 차별금지법이 입법된 나라에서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를 지금 볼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은혜의 기회가 주어졌기 때문에요. 이것을 잘 활용한다면 기독교 국가들이 갖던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졌습니다. 그래서 한국 교회가 정말 일치 단결해서, 어, 이 차별금지법의 위험성을 깨닫고 정말 이 신앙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한 목소리로 반대할 것을 이 시간을 빌어서 부탁을 드리고요. 정말 분열하지 않고 이런 많은 이런, 어, 진실을 은폐하고 또 잘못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이 차별금지법에 오판을 하게 하는 그러한 시도들을 경계하고 분별함으로써 한국교회가 일치 단결해 나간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놀라운 믿음의 선물을 주실 것이라고 믿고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